안녕하세요, 라뮤나입니다. 오늘은 바로 지금 현 경제 상황에 있어서 어떤 포지션을 취하는 게 좋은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지금 어떻게 보면 전 세계 주식시장이 계속적으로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한국 같은 경우에는 올해만 보았을 경우 전 세계에서 최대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기도 하며, 미국의 경우는 어느덧 벌써 나스닥은 최고점을 돌파하기도 했으며 다우지수나 에스앤피 오백의 경우도 최고점을 향하고 있는 중에 있기도 합니다. 이러한 상황이 계속적으로 연출이 되고 있는 중에 과연 이러한 상황이 앞으로도 지속이 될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한다면 지금 당장 주식을 파는 게 가장 합리적이고, 지금 주식을 사게 된다면 인생이 피곤해질 수도 있다는 것도 알 필요가 있게 될 것입니다. 왜, 도대체 왜 이런 생각을 하는지 이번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으며 라뮤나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번부터 구독 서비스와 유료 댓글 서비스 등도 운영을 하고 있으니 영상 내용이 좋으셨거나 라뮤나에게 커피라도 사주시고 싶으시다면 이러한 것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바로 내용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왜 당장 주식을 팔아야 하는 게 맞을까요? 지금 주식시장을 고평가를 넘어서 버블을 향해 달려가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 바로 에이아이 버블이 되겠죠. 누구는 지금 에이아이가 매출도 잘 나오고 있고 전 세계적으로 트렌드로 향해 가고 있기 때문에 버블이 아니라고 해석을 할 수 있기도 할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 혁명이 변하고 있으며 매출도 계속적으로 증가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버블이 아닐 수도 있지만, 합리적으로 생각을 해본다면 투자 대비하여 매출이 생각보다 많이 안 되는 것도 알 수 있으며 에이아이가 대세라고 누구나 투자를 하고 있다고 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은 기업과 에이아이에 대한 중요성이 있는지 의문을 가지고 있는 기업도 많이 있다는 것을 알 필요가 있습니다. 또 지금 주식시장의 경우는 매출 기반의 상승으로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것이 아니며 오로지 기대감으로 인하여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을 알 수 있듯이 아직 실현되지 않은 양자 컴퓨터 관련 주식도 다 고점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중에 있으며 에이아이 경우도 아직 매출이 많이 있지는 않지만 기대감으로 오르고 있는 주식도 엄청나게 많이 있나 하는 것을 알 필요가 있습니다. 또 양자 컴퓨터나 에이아이뿐만이 아니라 코인 부분에서도 이러한 것을 증명을 해주고 있기도 하죠. 비트코인의 경우 공부를 많이 했고 분명 미래에는 좋은 가치 수단이 될 수 있는 것도 알 수 있지만 이 정도까지의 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것은 의문이 계속적으로 생기는 부분이기도 하며 비트코인뿐만이 아니라 지금 가장 트렌드로 불려지고 있는 스테이블 코인 또한 상승폭이 너무하다 싶기도 한 부분입니다. 스테이블 코인을 미국이 상용화시키기 위해 노력을 하고 있다고 해도 결국 스테이블 코인을 활용하는 이유는 에스티오, 전 세계 증시 시장의 벽을 허무는 것이며 미국 채권의 가치를 상승시켜 달러의 가치를 상승시키는 것인데, 여기에 스테이블 코인의 개념을 전 세계 시장에서 시가총액이 낮은 스테이블 코인은 살아남을 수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지금 코인 시장에서 스테이블 코인과 관련된 거래 속도와 관련된 코인들은 전부 다 상승을 경험을 하고 있는 중에 있죠. 또 밈코인도 계속적으로 주목을 받고 있는 것도 버블의 한 종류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제가 지금까지 말한 것 때문에 주식이 버블이기 때문에 주식을 당장 팔아야 된다고 주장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지금 증시가 고평가인지 저평가인지 과열인지 버블인지 알려주는 객관적인 지표인 버핏 지수라고 불리는 경제 성장률 대비 시가총액 비율에 있어서도 구루 포커스라는 사이트로 실시간으로 지금 현 증시 상황이 어떤지 알 수가 있는데, 지금 주식시장은 상당히 과대평가되어 있으며 지디피에 대한 총 시가총액의 비율은 이백 퍼센트를 넘어 이백삼 퍼센트로 역대급인 상황을 보여주고 있기도 합니다. 또 버블 지수가 옛날부터 쓰임을 했기 때문에 조금 어긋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은 아닌가 하는 의문으로 새로 도입된 지디피에 대한 총 시가총액과 연방준비제도의 총 자산 비율을 계산한 것도 있는데, 이것 또한 백육십육 퍼센트를 보여주면서 주식시장은 상당히 과대평가되었다고 해석을 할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버핏 지수의 경우에는 보통 팔십육 퍼센트 이하가 되면 상당히 저평가되었다고 해석을 할 수 있으며 백십일 퍼센트에서 백삼십오 퍼센트가 공정한 가치로 인정을 받고 있으며 백육십 퍼센트만 넘어간다고 해도 상당히 과대평가가 되었다고 해석을 할 수 있지만 지금은 무려 이백삼 퍼센트에 해당이 되고 있어 상당히 과대평가가 되고 있다고 볼 수 있으며, 이러한 상황은 역사상 역대급으로 불려지고 있고 버핏 지수에서 개선이 된 연방준비은행 총자산 비율까지 포함된 비율에 있어서도 칠십일 퍼센트 이하면 상당히 저평가가 되었고 구십일 퍼센트에서 백십일 퍼센트면 공정가치로 인정을 받지만 백삼십일 퍼센트만 넘어가도 상당히 과대평가된 부분에 속함에 있어 지금은 무려 백육십육 퍼센트로 상당히 과대평가가 되고 있다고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지금의 과열 상승의 경우에는 조심할 필요가 있다는 것으로 해석을 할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죠. 또 어떻게 보면 버핏 지수로 유명한 만큼 지금 버핏의 포트폴리오도 참고할 필요가 있는데, 버크셔 해서웨이는 현금 유동 자산의 경우 사십이 퍼센트만 주식을 보유하고 있으며 오십오 퍼센트는 현금 자산, 그리고 이 퍼센트만 채권을 보유하고 있어 현금 보유액은 코로나가 시장을 강타한 이천이십 년 삼월 말 십 년 만에 최고치인 삼십육 퍼센트를 기록을 했었지만 그 후에도 계속적으로 현금을 보유를 하면서 고평가가 된 시장에서 계속적으로 현금 비중을 늘리고 있는 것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것은 워렌 버핏이 시장의 과대평가에 대해 우려한 것을 알 수 있기도 한 부분이기도 하고 말이죠.
또 버핏 지수뿐만이 아니라 지금 주가가 버블인지 아닌지 알려주는 지표가 또 하나 존재를 하게 되는데 실러 비율, 즉 씨에이피라고 알려진 지표로 지금 현 경제 상황은 최근 이십 년 평균인 이십칠보다 무려 삼십육 퍼센트 높은 삼십육 점 팔을 기록을 하고 있으며 이 수치는 이십일 년 코로나 이후 돈을 어마무시하게 많이 풀어버리게 되면서 유동성이 엄청나던 시절과 비슷한 시절과 비슷한 수치이기도 하며 닷컴버블 수치와 별 차이가 나지 않는 수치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실러 지표를 디테일하게 산업 부분으로 보게 된다면 부동산과 소비자 경기 순환의 경우 사십칠이라는 수치를 기록을 하고 있으며 기술주의 경우에는 무려 오십팔을 기록을 한 만큼 지금 기술주 부분에 있어서 거품이 많이 생겼다는 것을 알 수 있기도 합니다. 또 금융서비스 부분에 있어서는 최저치인 이십을 기록을 하고 있고 헬스케어의 경우에는 이십육으로 두 번째로 낮은 수치를 기록을 하고 있다는 것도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즉 증시에서도 양극화가 발생을 하고 있으며 산업별로 거품이 꺼져 있는 곳과 아닌 곳이 확연하게 차이를 알 수 있는 부분인 것이며 지금 현 경제 상황에서도 유동성이 풍부하지 않음에도 미래 가치에 대한 너무 기대가 커지면서 오른 상승장이기 때문에 더 위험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으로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또 이것뿐만이 아니라 미국 소비자 연체율이 어떤 상황인가를 통하여도 지금 경제가 증시가 거품인지 아닌지 알 수 있는 부분인데 뉴욕 연준은행 보고서에 따르면 미국 가계 연체율이 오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을 하고 있으며 이전 최고치의 경우에도 이천이십이 년도 즉 코로나 사태 이후 돈을 어마무시하게 많이 풀면서 증시가 급등을 했을 때 최고조였었는데 이것보다도 높은 연체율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 지금의 현 경제 상황이며 가계부채 총액도 계속 증가를 하여 역사상 최고치인 십팔조 달러를 기록을 하였으며 심각한 연체율 상황을 보여주고 있는 구십 일 이상 연체율 또한 이천십일 년 이후 최고치를 가리키고 있어 현 경제 상황을 우려를 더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러한 미국 소비자 연체율의 경우 공팔 년 금융위기를 전후로 연체율이 급격하게 상승을 했다가 십 년 이상 완화가 되면서 하락을 한 것을 볼 수 있으며 이렇게 경기가 침체가 되기 전후에 연체율이 급격한 상승을 하는 것을 보여주었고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이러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어 위험성에 더 증폭이 되고 있는 상황이지만 증시는 아이러니하게 계속적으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버블이라고 표현을 할 수 있는 것이기도 합니다. 이 외에도 여러 지표들이 지금 현 경제, 증시 상황에 있어서 버블을 알려주고 있으며 버블이 아니더라도 증시는 지금 과열된 상황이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기 때문에 조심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고 단기적으로 본다고 하더라도 V자 반등에 성공을 하였기 때문에 지금까지의 모멘텀은 어느 정도 허용이 되었지만 지금의 현 상황은 고점을 돌파하였기 때문에 V자 반등 모멘텀은 사라졌으며 이제 증시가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앞으로의 미래 가치 전망보다는 증명을 함으로써 상승장을 이어나가야 하는데 앞으로 있을 상황들이 증시 상승 모멘텀을 주는 것보다는 불확실성만 계속 줄 수 있는 관세 이슈나 채권 이슈 등이 많이 남아있어 당분간 상승 모멘텀을 찾기보다는 현금 비중을 높이는 것이 중요해 보입니다.